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블럭입니다. 네, 오랜만은 아니고, 네, 이어서 포드졸 다이아몬드 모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시간이 별로 없는 관계로 이번에는 대충 흙만 끝내고 끝낼 것 같네요. 우선 집 지을 곳을 찾아야 되는데, 어, 나뭇잎 위에 버섯이 자라네. 여튼 목소리가 좀 작게 잡힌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음, 집을 어디다 지을까요? 여기 그 늑대 있지 않았나 근데? 다 어디 갔지? 늑대 키워야 되는데. 음, 제가 여기서 흙을 전에 캤었고 늑대가 다 없어져 버렸네요. 한 마리 가둬놓을걸. 음, 그러면 집을 어디다가 짓지? 잠깐만. 이 정도면 마크 소리 적당할 것 같네요. 음, 그러면 집을 여, 여기다, 여기다 짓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지금 밤도 오니까 빨리 흙을 캐서, 흙을 캐서 그 다이아 블럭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 흙, 흙 캐는 게 너무 오래 걸리는데? 이건 광, 철, 우리가 흔히 철, 철 캐는 것처럼 흙을 캐야겠네요. 빨리빨리 캐고, 여기다 집 지을 건 아니고 그냥 이거는 그냥 흙 캐는 용이기 때문에 다시 메꿀 거예요. 아니, 지하실로 써도 상관없다. 맞아, 지하실로 쓰자. 지하실 파는 겸 흙 얻는 겸 빨리빨리 다이아삽으로 캐줍시다. 몬스터 나오면 안 되는데? 어, 좀 잘 수가 없잖아. 양털이 없는데? 빨리빨리. 밤은 그냥 안 자고 지내도 상관없으니까. 잠깐만, 양소리 들리지 않았나 방금? 방금 양소리 들린 것 같은데. 양을 근처에 있는 거 못 봤거든요, 제가. 제가 소소리를 잘못 들은 건가?
예, 소소리를 잘못 들은 것 같네요, 제가. 빨리빨리 다시 캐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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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마크는 참 특이한 것 같아요. 이렇게 아래 받쳐주는 그, 뭐, 어, 아무것도 받쳐주는 게 없어도 바로 이렇게 바-, 받쳐주는 게 없어도 이렇게 지탱이 되죠. 예, 우선 이렇게 빨리빨리, 자, 이게 아니야. 다이아 블럭을 만들어서 집을 지어보도록 하죠. 일곱 개. 이십육 개면 부족하죠? 자, 이게 스캔인데 너무 지루하잖아, 이게요. 이십이 개. 다다다닥 딱. 이십구 개. 저도 한 세션이 있어야 집을 짓든 말든 하는데. 자, 그러면 블럭 한 개 만드는데 아홉 개가 들고 구, 구, 그러니까 한 셋이 필요하면 육십사 곱하기 구. 어, 어, 흙을 오백 개 이상을 캐야 된다는 소린데, 다이아블럭 한 셋을 만들려면 흙을 오백 개 이상 캐야 되는데, 그러면 밤새도록 흙을 캐도 네, 모자랄 판이에요. 이 삽에 인챈트가 발려있지 않은 한 또 그런다고 인챈트 할 수도 없고. 빨리빨리 지루하지만 흙을 캐죠, 빨리. 또 그 지금 인챈트 그 테이블이야 만들 수는 있는데 경험치도 없고, 또 그것도 캐야 되고, 석, 그, 그 흑요석 obsidian도 캐야 되기 때문에 또 이제 광질하러 들어가야 되고, 그런다는 건 즉 다이아몬드 제가 이 모드를 선택한 본래 이유가 달라져 버리게 되죠. 좀 변명 같지만 여튼 저는 이런 이유로 광, 아니 그, 그거 광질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블럭을 한 개 한 개 만들어주고 여덟 개. 아, 이제 사십오 개.
영상 끊고 이거 흙을 캐고, 어, 어, 안녕. 안 그래도 실, 식, 식량이 좀 부족했는데 잘 먹을게. 제가 이거 영상 끄, 끊고 하기에는 어, 좀 그 시간 제가 곧 있으면 이제 가야 되거든요, 어디를. 그래가지고 이걸 영상을 끊고, 그럼 그러죠. 한, 아, 그러면 제가, 아, 어떡하지? 그래서 먹고 그 영상 끊고 제가 좀 많이 캐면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자, 네. 제가 좀 많이 캤어요. 한 셋, 두 셋, 세 셋, 네 셋. 네 셋 반 캐놨는데 위가 너무 시끄럽네요. 지금 바, 낮도 끝나가는데, 아니 밤도 끝나가는데, 아, 안, 안 끝나가나? 밝아진 것 같죠? 자, 그러면 한 이 정도 있으니까 이걸로 한번 집을 지어볼까요? 어, 아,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많다니 꼭 케-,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 집을 짓는 듯한 느낌이네요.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렇게. 옷 딱 맞다. 네, 한 셋하고 열네 개인데 저 이제 나가야 될 시간인데 칠 분짜리 영상. 자, 그럼 어디다 지을까요? 집을? 한 셋으로 집을 지을 수는 있겠죠? 여기 위에다 바로 지어버릴까 그러면? 저기 메꿀 거 몇 개 캐자. 음흠. 이렇게 캐서 메꾸고, 자, 이렇게 해놓고 집을 그냥 여기 위에다 지을게요. 잠깐만. 먹고, 그럼 여기 위에다가 집을 좀 작게 지어야 될 것 같아요. 다이아가 별로, 다이아 블록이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음, 나쁘지 않아요. 암, 좀, 아, 좀 다이아 부족할 것 같은데 블럭이. 이렇게 해가지고 놓고, 놓고, 어, 바닥까지는 못하겠다. 어. 어, 천장도 다 못하겠는데? 잠깐만. 제가 오늘 이, 어, 이번 시간에는 이 정도만 찍고 다음 편에 이제 지금 좀 시간이 많을 때 좀 제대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지금까지 블럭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이 다이아 집을, 아니, 완성해 보도록 하기 전에 이것만 캐고, 여기 어차피 창문 놓을 거기 때문에 이게 다이아로 따지면 엄청 많은 양인데 블럭으로 바꾸니까 엄청 적어 보이네요. 오, 나쁘지 않다. 많이 얻었어요, 꽤. 어, 바닥까지 채울 수 있겠다. 바닥까지 채우고 끝내자, 그냥. 빨리빨리, 나 시간이 별로, 어, 어. 이 바닥에 아래 다 텅 비었을 텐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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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닥 다 덮을 수 있, 있겠죠? 못 덮겠다. 젠장. 그럼 자, 지금까지 블럭의 마인크래프트 그 다이아몬드, 그 다, 포드졸 다이아몬드였습니다. 아니, 포드졸 다이아몬드 모드였습니다.